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산 본오동에 위치한 복층으로 설계되어 있는 신축빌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산 해안로에 인접해 화성과 수원, 반월공단으로 시화 산단으로의 출퇴근이 용이한 위치에 있는데요. 이번에 분양금액을 인하하게 되어 상당히 메리트 있는 물건입니다. 넓은 방들과 밝은 거실, 그리고 복층과 단독 테라스 공간까지 있는데요. 분양금액은 3억 1천만 원대에 분양 중이며 입주금은 2에서 3천만 원만 있으면 입주까지도 가능합니다.
하나하나 꼼꼼히 봐요.
영상을 천천히 보시고 이사를 계획 중이시라면 오늘 이 신축빌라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최저 입주금 안심하세요. 정확한 안내 믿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365일 이벤트로 기쁨을 드릴게요 모두 다. 신축 빌라 고민은 이제 끝. 고객 위해 준비했어요. 할인 분양 맞춤 매물로 입주까지 걱정 없어요. 믿고 맡길 든든한 파트너 세방과 오늘 시작해요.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믿음의 길로 걸어가요. 세방 파트너스 손을 잡아요. 정직한 정보 허위는 없죠. 확실한 마음 여기 있어요. 현장마다 발로 뛰어요.
하나하나 꼼꼼히 봐요. 최저 입주금 안심하세요. 정확한 안내 믿어보세요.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